왜 요즘 그녀는 예전처럼 웃지 않을까? 한때는 눈만 마주쳐도 웃어주던 그녀. 요즘은 말끝마다 지치고 눈빛도 어딘가 멀게 느껴지진 않으셨나요? 그녀의 마음이 변한 걸까요? 아니면 우리가 몰랐던 무언가가 있었던 걸까요? 안녕하세요. 중장년 관계 상담을 이십 년 넘게 이어온 김정숙 상담사입니다. 오늘은 중년 여자의 몸과 마음을 자극하게 만드는 일급 비밀 다섯 가지를 통해 그녀가 왜 멀어졌는지 그리고 다시 어떻게 끌어안을 수 있는지를 하나하나 짚어보겠습니다. 감정에 눈을 맞추고 손끝에 진심을 담아낼 수 있다면 그녀는 다시 예전처럼 웃을 겁니다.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숫자 칠을 남겨주시면 그 짧은 글자가 큰 힘이 됩니다. 일. 그녀가 먼저 다가오는 밤, 이 행동 때문이었다. 중년 여성이 먼저 남자에게 다가오는 밤. 상상만 해도 짜릿하지만 현실에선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가끔 남자의 의도와는 다르게 여자가 먼저 손을 잡고 눈을 맞추고 자연스럽게 몸을 기대오는 순간이 있죠. 이런 밤에는 반드시 그 신호가 먼저 있었습니다. 바로 여자의 마음을 슬며시 건드리는 남자의 작은 친절입니다. 이 친절은 절대 거창하거나 화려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저녁 식사 후 손등을 살짝 쓸어주는 동작 혹은 오늘은 많이 피곤했지? 하고 건네는 부드러운 말 한마디. 이런 사소한 행동이 중년 여성의 감정 버튼을 누릅니다. 육체적 접근 이전에 정서적인 연결이 먼저 이루어지는 것이죠. 서울에 사는 오십이 세 강 씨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날 남자친구가 집 앞까지 데려다주고 아무 말 없이 제 코트를 벗겨줬는데 이상하게 그게 너무 설레더라고요. 그날은 제가 먼저 안아버렸어요. 여성들은 나이가 들수록 감정에 반응하는 경향이 강해집니다. 특히 누군가에게 배려받고 있다는 느낌은 오래된 욕망을 다시 불러일으키는 강력한 자극입니다. 그녀가 먼저 다가오는 밤, 그 전에는 반드시 마음의 문을 여는 행동이 있습니다. 이 사람이라면 나를 다정하게 대해줄 수 있을 거야 라는 확신. 그 확신을 심어주는 작은 행동이 바로 중년 여성의 감정을 녹이고 본능을 자극하는 열쇠가 됩니다. 그녀의 손이 먼저 다가오는 밤을 만들고 싶으신가요? 말보다 강한 친절한 행동 하나. 그 한 끗 차이가 모든 것을 바꿉니다. 이. 중년 여자가 숨기고 싶어도 반응하는 자극 포인트. 중년 여자는 아무렇지 않은 척하면서도 의외의 자극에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아무리 내숭을 떨어도 몸은 거짓말하지 않죠. 특히 감춰왔던 감정과 본능이 되살아나는 자극 포인트는 생각보다 아주 단순한 순간에서 시작됩니다. 우선 가장 강력한 건 칭찬. 특히 외모에 대한 진심 어린 말 한마디는 중년 여성의 자존감을 끌어올리고 동시에 감정의 벽을 허물게 만듭니다. 요즘 피부가 더 좋아진 것 같아요. 이 옷 오늘 너무 잘 어울려요. 이런 말은 단순한 수사가 아니라 그녀의 숨겨진 본능을 슬그머니 깨웁니다. 다음은 귀 주변의 속삭임. 귀는 중년 여성에게 매우 민감한 감각 포인트입니다.
말소리와 호흡이 섞여 귀 옆에서 느껴질 때 긴장과 기대가 한꺼번에 몰려옵니다. 경기도에 사는 오십육 세 박 여사님은 이렇게 말했죠. 그 사람이 귓가에 대고 보고 싶었어라고 말하는 순간 심장이 쿵 하고 내려앉았어요. 손도 잡기 전이었는데 말이죠. 그리고 가장 결정적인 자극은 예측할 수 없는 터치. 손을 잡을 줄 알았는데 허리를 살짝 감싸온다든지 뒷목을 부드럽게 눌러준다든지 하는 움직임은 예상 밖의 짜릿함을 만들어냅니다. 감정과 감각이 동시에 깨어나는 순간이죠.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겉으론 아무렇지 않은 듯 보이지만 여성의 감정은 순간의 말, 눈빛, 터치에 반응합니다. 그녀가 숨기고 싶어도 반응하게 되는 바로 그 포인트. 그것은 기술이 아니라 상대를 향한 깊은 관심과 집중에서 시작됩니다. 그녀의 반응을 끌어내고 싶다면 무엇보다 그녀의 감정에 먼저 다가가야 합니다. 눈으로 보고 말로 느끼게 하고 손끝으로 공감해주세요. 그렇게 진심이 닿는 순간 그녀의 마음도 열릴 겁니다. 삼. 손보다 입이 먼저 움직여야 하는 이유. 중년의 이성관계에서 손보다 먼저 움직여야 할 것은 바로 입입니다. 단순히 대화를 많이 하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적절한 타이밍에 적절한 말을 할 줄 아는 남자. 그 남자가 여자의 마음을 먼저 사로잡습니다. 여성은 신체적 접촉보다 말의 온도에 훨씬 더 예민합니다. 특히 중년 여성은 경험이 많기에 감정 없는 행동은 단박에 읽어냅니다. 그 전에 따뜻한 말 한마디, 진심 어린 관심 표현이 선행되어야 마음이 열리고 그 다음에야 손도 허락되는 겁니다. 예를 들어 오늘 하루 어땠어? 너무 예쁘다, 나 진심이야 라는 말은 단순해 보여도 중년 여성의 감정을 흔드는 큰 힘이 있습니다. 말로 마음을 먼저 만져야 손으로 다가갈 수 있는 길이 열리는 것이죠. 대구에 사는 오십팔 세 이모 씨는 이렇게 회상합니다. 처음 만났을 땐 그냥 무뚝뚝했어요. 근데 어느 날부터인가 저한테 늘 내 옆에 있고 싶다고 말해주더라고요. 그 순간 마음이 스르르 녹았어요. 말에는 감정이 실립니다. 특히 진심이 담긴 말은 피부보다 깊숙한 곳에 닿습니다. 손은 감촉을 주지만 입은 감정을 전합니다. 남성분들, 먼저 손부터 뻗기 전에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녀의 눈을 바라보고 입으로 진심을 꺼내셨나요? 말 한마디로 그녀의 하루를 따뜻하게 만들 수 있다면 그건 이미 관계의 절반을 얻은 셈입니다. 입이 먼저 움직이는 관계, 그것이 중년 여성의 마음을 여는 첫 번째 열쇠입니다. 사. 몸이 풀리면 마음도 열린다. 터치의 황금 순서. 중년 여성을 만날 때 가장 중요한 건 터치의 순서입니다. 아무리 친밀한 사이라도 갑작스러운 접촉은 거부감을 부를 수 있고 반대로 섬세한 접근은 마음까지도 열게 만들죠. 몸이 먼저 풀리면 마음도 열린다는 말, 괜한 표현이 아닙니다. 터치의 첫 단계는 손. 가볍게 손등을 스치는 순간 긴장감은 시작됩니다. 이어지는 두 번째는 팔뚝이나 어깨. 근육이 몰려있는 이 부위는 비교적 저항이 적고 자연스럽게 다가갈 수 있습니다. 그 다음은 허리나 등. 이때는 이미 그녀가 편안함을 느끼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이 터치의 황금 순서를 어기면 그녀의 마음은 다시 닫힙니다. 반대로 이 순서를 지키며 부드럽게 접근하면 그녀는 어느새 몸의 긴장을 풀고 감정의 문도 열게 됩니다. 서울에 사는 오십사 세 김 여사는 말합니다. 괜히 급하게 허리를 감싸거나 목덜미를 건드리는 행동은 부담스러워요. 차라리 손끝에서부터 천천히 올라오는 게 더 설레요. 그리고 중요한 건 터치의 명분입니다. 걷다가 살짝 잡아주는 손, 소매를 정리해주며 스치는 손 등, 어깨에 올려지는 가벼운 손길. 자연스럽고 목적 없어 보여야 더 깊이 다가갑니다. 여러분은 지금 그녀와 어떤 스킨십을 하고 계신가요? 무작정 다가가기보다는 천천히 순서를 지키며 그녀의 리듬을 존중하는 터치가 필요합니다. 몸이 먼저 마음을 열게 만드는 터치. 그 비밀은 서두르지 않는 데 있습니다. 조급함을 버리고 손끝의 대화를 시작해보세요. 오. 잠자리 후 더 사랑받는 남자의 아침 습관. 밤이 지나고 난 뒤 그녀의 마음을 더 깊이 끌어안는 남자가 있습니다. 바로 그 후의 행동이 다릅니다. 중년 여성에게는 밤의 열기보다 아침의 여운이 더 오래 남습니다. 잠자리가 끝난 후 등을 돌리거나 먼저 일어나 버리는 행동은 그 순간 모든 감정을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반면 여운을 남기고 감정을 이어주는 아침 습관은 그녀에게 진짜 사랑받는 남자로 각인되게 합니다. 첫 번째는 가볍게 안아주는 포옹. 말없이 안아주는 그 한 번이 내가 아직 내 옆에 있어줘서 고마워라는 말을 대신합니다. 두 번째는 작은 스킨십. 손을 꼭 잡고 있거나 이마에 입을 맞추는 것. 감정의 연결이 지속되고 있다는 신호죠. 세 번째는 아침 인사. 잘 잤어? 혹은 오늘도 예뻐라는 말 한마디는 그녀의 하루를 따뜻하게 열어줍니다. 잠자리 후에도 나를 여전히 애틋하게 대하는 남자. 그 사람과의 관계는 단순한 육체가 아니라 감정의 연결로 이어집니다. 부산에 사는 육십 세 최 여사는 이렇게 말합니다. 밤에는 누구나 다정할 수 있죠. 근데 아침에도 여전히 눈빛이 다정한 사람, 그런 사람이 진짜였어요. 마지막으로 소소한 배려. 물 한 잔을 건네거나 아침에 먼저 깨서 조용히 씻는 배려. 이런 작은 행동들이 쌓여 여자는 이 사람과 함께하고 싶다는 감정을 품게 됩니다. 사랑은 밤보다 그 다음 아침에 더 깊어집니다. 그녀가 당신의 품에서 눈을 떴을 때 다시 한번 사랑을 느끼게 해주는 남자. 바로 그런 아침 습관이 중년 여성의 마음을 오랫동안 붙잡아두는 비밀입니다. 지금 그녀의 마음을 훔칠 수 있는 마지막 기회. 관계는 늘 같은 자리에 머물지 않습니다. 특히 중년 이후의 이성관계는 감정과 몸이 함께 움직일 때 더욱 깊어집니다. 오늘 전해드린 다섯 가지 이야기. 그 속에는 단순한 기술이 아닌 그녀를 이해하고 존중하려는 따뜻한 시선이 담겨 있습니다. 말 한마디, 손끝의 움직임, 터치의 순서, 그리고 아침의 작은 배려까지. 이 모든 순간이 쌓여 그녀의 마음을 열고 다시 사랑하게 만드는 힘이 됩니다. 중요한 건 지금입니다.
오늘 밤 아니면 내일 아침 당신의 행동 하나가 그녀의 감정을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습니다. 지금이 그녀의 마음을 훔칠 수 있는 마지막 기회일지도 모릅니다. 망설이지 마세요. 사랑은 준비된 자에게 미소를 보입니다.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숫자 칠을 남겨주시면 그 짧은 글자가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느끼셨나요? 여러분만의 경험도 댓글로 들려주세요.